전문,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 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한거한 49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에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1987년 10월 29일 제1장 총강 제1조 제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제2조 제1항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제2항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제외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진다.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제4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제5조 제1항 대한민국은 국제평화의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 제2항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수행함을 사명으로 하며 그 정치적 중립성은 준수된다. 제6조 제1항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제2항 외국인은 국제법과 조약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그 지위가 보장된다. 제7조 제1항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제2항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 제8조 제1항 정당의 설립은 자유이며 복수정 당제는 보장된다. 제2항 정당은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하며 국민의 정치적 의사 형성에 참여하는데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한다. 제3항 정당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으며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정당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보조할 수 있다. 제 사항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정부는 헌법 재판소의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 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 제9조 국가는 전통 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야 한다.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제 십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제11조 제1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제2항 사회적 특수계급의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어떠한 형태로도 이를 창설할 수 없다. 제3항 훈장 등의 영전은 이를 받은 자에게만 효력이 있고 어떠한 특권도 이에 따르지 아니한다. 제12조 제1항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체포, 구속, 압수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완처분 또는 강제 노역을 받지 아니한다. 제2항 모든 국민은 고문을 받지 아니하며 형사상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아니한다. 제3항 체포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다만 현행 범인인 경우와 장기 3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하고 도피 또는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을 때에는 사후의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재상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때에는 즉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다만 형사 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구할 수 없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 제5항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의 이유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고지받지 아니하고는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하지 아니한다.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자의 가족 등 법률이 정하는 자에게는 그 이유와 일시장소가 지체 없이 통지되어야 한다. 제6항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때에는 적부의 심사를 법원에 청구할 권리를 가진다. 제치랑 피고인의 자백이 고문 폭행 협박 구속에 부당한 장기화 또는 기망 기타의 방법에 의하여 자의로 진술된 것이 아니라고 인정될 때 또는 정식 재판에 있어서 피고인의 자백이 그에게 불리한 유일한 증거일 때는 이를 유죄의 증거로 삼거나 이를 이유로 처벌할 수 없다. 제13조 제1항 모든 국민은 행위시의 법률에 의하여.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는 행위로 소추되지 아니하며 동일한 범죄에 대하여 거듭 처벌받지 아니한다. 제2항 모든 국민은 소급입법에 의하여 참정권의 제한을 받거나 재산권을 박탈당하지 아니한다. 제3항 모든 국민은 자기의 행위가 아닌 친족의 행위로 인하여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아니한다. 제14조 모든 국민은 거주 이전의 자유를 가진다. 제15조, 모든 국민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가진다. 제16조, 모든 국민은 주거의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주거에 대한 압수나 수색을 할 때에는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제17조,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제18조 모든 국민은 통신의 비밀을 침해받지 아니한다. 제19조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 제20조 제1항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제2항 국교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제21조 제1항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제2항 언론 출판에 대한 허가나 검열과 집회결사에 대한 허가는 인정되지 아니한다. 제3항, 통신방송의 시설 기준과 신문의 기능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4항, 언론 출판은 타인의 명예나 권리 또는 공중도덕이나 사회윤리를 침해하여서는 아니된다. 언론 출판이 타인의 명예나 권리를 침해한 때에는 피해자는 이에 대한 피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22조 제1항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제2항 저작자 발명 가과학 기술자와 예술가의 권리는 법률로써 보호한다. 제23조 제1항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 제2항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하여야 한다. 제3항, 공공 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여야 한다. 제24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 제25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무담임권을 가진다. 제26조, 제1항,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기관의 문서로 청원할 권리를 가진다. 제2항 국가는 청원에 대하여 심사할 의무를 진다. 제27조 제1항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 의하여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제2항 군인 또는 군무원이 아닌 국민은 대한민국의 영역 안에서는 중대한 군사상. 기밀초병초소유독 음식물 공급포로 군용물에 관한 죄중 법률이 정한 경우와 비상계엄이 선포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지 아니한다. 제3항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형사 피고인은 상당한 이유가 없는 한 지체 없이 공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제4항 형사 피고인은 유죄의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 제5항, 형사피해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당의 사건의 재판 절차에서 진술할 수 있다. 제28조, 형사피의자 또는 형사피고인으로서 구금되었던 자가 법률이 정하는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무죄 판결을 받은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의 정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29조, 제1항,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손해를 받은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정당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공무원 자신의 책임은 면제되지 아니한다. 제2항 군인군무원 경찰공무원 기타 법률이 정하는 자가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과 관련하여 받은 손해에 대하여는 법률이 정하는 보상 외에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인한 배상은 청구할 수 없다. 제30조, 타인의 범죄행위로 인하여 생명신체에 대한 피해를 받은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로부터 구조를 받을 수 있다. 제31조, 제1항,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제2항, 모든 국민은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적어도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를 진다. 제3항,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 제4항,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및 대학의 자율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 제5항, 국가는 평생 교육을 진행하여야 한다. 제6항, 학교 교육 및 평생교육을 포함한 교육제도와 그 운영, 교육재정 및 교원의 지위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32조 제1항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의 증진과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하여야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최저 임금제를 시행하여야 한다. 제2항, 모든 국민은 근로의 의무를 진다. 국가는 근로의 의무의 내용과 조건을 민주주의원칙에 따라 법률로 정한다. 제3항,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한다. 제4항, 여자의 근로는 특별한 보호를 받으며 고용임금 및 근로조건에 있어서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제5항 연소자의 근로는 특별한 보호를 받는다. 제6항 국가유공자상이군경 및 전몰군경의 유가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우선적으로 근로의 기회를 부여받는다. 제33조 제1항 근로자는 근로 조건의 향상을 위하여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교섭권 및 단체행동권을 가진다. 제2항, 공무원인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자에 하나여 단결권, 단체교섭권 및 단체행동권을 가진다. 제3항, 법률이 정하는 주요방, 위산업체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단체행동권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이를 제한하거나 인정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34조, 제1항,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제2항, 국가는 사회보장사회복지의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진다. 제3항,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제4항, 국가는 노인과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을 실시할 의무를 진다. 제5항, 신체장애자 및 질병노령 기타의 사유로 생활능력이 없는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제6항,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제35조, 제1항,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 보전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제2항, 환경권의 내용과 행사에 관하여는 법률로 정한다. 제3항, 국가는 주택개발정책 등을 통하여 모든 국민이 쾌적한 주거생활을 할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제36조, 제1항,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 제2항, 국가는 모성의 보호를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제3항. 모든 국민은 보건에 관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제37조. 제1항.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헌법에 열거되지 아니한 이유로 경시되지 아니한다. 제2항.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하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제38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진다. 제39조 제1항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방의 의무를 진다. 제2항 누구든지 병역 의무의 이행으로 인하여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아니한다. 제3장 국회 제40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제41조 제1항 국회는 국민의 보통 평등직 접비밀 선거에 의하여 선출된 국회의원으로 구성한다. 제2항 국회의원의 수는 법률로 정하되 200인 이상으로 한다. 제3항 국회의원의 선거구와 비례대표제 기타 선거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42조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으로 한다. 제43조 국회의원은 법률이 정하는 직을 겸할 수 없다. 제44조 제1항 국회의원은 현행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기 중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제2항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체포 또는 구금된 때에는 현행범인이 아닌 한 국회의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 석방된다. 제45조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하여 국회 외에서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 제46조 제1항 국회의원은 청렴의 의무가 있다. 제2항 국회의원은 국가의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제3항 국회의원은 그 지위를 남용하여 국가공공단체 또는 기업체와의 계약이나 그 처분에 의하여 재산상의 권리익 또는 직위를 취득하거나 타인을 위하여 그 취득을 알선할 수 없다. 제47조 제1항, 국회 정기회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매년 1회 집회되며, 국회 임시회는 대통령 또는 국회재 적의원 4분의 1 이상의 요구에 의하여 집회된다. 제2항, 정기회 회기는 100일을, 임시회 회기는 30일을 초과할 수 없다. 제3항, 대통령이 임시회 집회를 요구할 때에는 기간과 집회 요구의 이유를 명시하여야 한다. 제48조 국회는 의장 1인과 부의장 2인을 선출한다. 제49조 국회는 헌법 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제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가부 동수인 때에는 부결된 것으로 본다. 제50조 제1항 국회 회의는 공개한다. 다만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거나, 의장이 국가의 안전 보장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2항 공개하지 아니한 회의 내용의 공표에 관하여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제51조 국회에 제출된 법률안 기타에 의하는 회기 중에 의결되지 못한 이유로 폐기되지 아니한다. 다만 국회의원의 임기가 만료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52조 국회의원과 정부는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다. 제53조 제1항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은 정부에 이송되어 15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한다. 제2항 법률안에 이의가 있을 때에는 대통령은 제1항의 기간 내 이의서를 붙여 국회로 환부하고 그 제의를 요구할 수 있다. 국회의 폐회 중에도 또한 같다. 제3항 대통령은 법률안의 일부에 대하여 또는 법률안을 수정하여 제의를 요구할 수 없다. 제사항 제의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회는 제의에 붙이고 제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전과 같은 의결을 하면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 제5항 대통령이 제1항의 기간 내 공포나 제의 요구를 하지 아니한 때에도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 제6항, 대통령은 제4항과 제5항의 규정에 의하여 확정된 법률을 지체 없이 공포하여야 한다. 제5항에 의하여 법률이 확정된 후 또는 제4항에 의한 확정 법률이 정부에 이송된 후 5일 이내 대통령이 공포하지 아니할 때에는 국회의장이 이를 공포한다. 제7항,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한 날로부터 20일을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 제54조 제1항 국회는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 확정한다. 제2항 정부는 회계연도마다 예산안을 편성하여 회계연도 개시 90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는 회계연도 개시 30일 전까지 이를 의결하여야 한다. 제3항 새로운 회계연도가 개시될 때까지 예산안이 의결되지 못한 때에는 정부는 국회에서 예산안이 의결될 때까지 다음의 목적을 위한 경비는 전년도 예산에 준하여 집행할 수 있다. 제1호 헌법이나 법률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 또는 시설의 유지 운영. 제2호 법률상 지출 의무의 이행. 제3호 이미 예산으로 승인된 사업에 계속 제55조 제1항 한 회계 연도를 넘어 계속하여 지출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정부는 연한을 정하여 계속비로써 국회의 의결을 얻어야 한다. 제2항 예비비는 총액으로 국회 의결을 얻어야 한다. 예비비의 지출은 차기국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제56조 정부는 예산의 변경을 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하여 국회에 제출할 수 있다. 제57조 국회는 정부의 동의 없이 정부가 제출한 지출 예산 각항의 금액을 증가하거나 새 비목을 설치할 수 없다. 제58조 국채를 모집하거나 예산 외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을 체결하려 할 때에는 정부는 미리 국회 의결을 얻어야 한다. 제59조 조세의 종목과 세율은 법률로 정한다. 제60조 제1항 국회는 상호 원조 또는 안전 보장에 관한 조약, 중요한 국제 조직에 관한 조약, 우호 통상항해 조약, 주권의 제약에 관한 조약, 강화 조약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 또는 입법 사항에 관한 조약의 체결 비준에 대한 동의권을 가진다. 제2항 국회는 선전포고, 국군의 외국에 파견 또는 외국군대의 대한민국 영역 안에서의 주류에 대한 동의권을 가진다. 제61조 제1항 국회는 국정을 감사하거나 특정한 국정 사안에 대하여 조사할 수 있으며 이에 필요한 서류의 제출 또는 증인의 출석과 증언이나 의견의 진술을 요구할 수 있다. 제2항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절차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62조 제1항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국회나 그 위원회에 출석하여 국정처리 상황을 보고하거나 의견을 진술하고 질문에 응답할 수 있다. 제2항 국회나 그 위원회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 답변하여야 하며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이 출석 요구를 받은 때에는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으로 하여금 출석 답변하게 할수 있다. 제63조 제1항 국회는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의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 제2항 제1항의 해임 건의는 국회 제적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에 의하여 국회 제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제64조 제1항 국회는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의사와 내부 규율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 제2항 국회는 의원의 자격을 심사하며 의원을 징계할 수 있다. 제3항 의원을 제명하려면. 국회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제4항, 제2항과 제3항의 처분에 대하여는 법원에 제소할 수 없다. 제65조, 제1항, 대통령 국무총리국 무위원 행정각부의 장헌법재판소 재판관법 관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제2항. 제1항의 탄핵소추는 국회제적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가 있어야 하며, 그 의결은 국회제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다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는 국회제적의원 과반수의 발의와 국회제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제3항. 탄핵소추의 의결을 받은 자는 탄핵심판이 있을 때까지 그 권한행사가 정지된다. 제사항, 탄핵결정은 공직으로부터 파면함에 그친다. 그러나, 이에 의하여 민사상이나 형사상의 책임이 면제되지는 아니한다.